Take off. The home point has been updated, please check it on the map.
날씨가 오늘 그렇게 춥진 않은데, 아우, 배터리가 갑자기 십오 도 이하라고, 배터리 온도가 적당히 올라가야만 얘가 비행이 안전성이 있거든요. 잘못하면 비행, 비행을 못하고 배터리가 성능이 확 떨어지거든요. 제가 잠깐 멈칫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태백산 갔다 왔는데, 야, 눈꽃이 기가 막혔습니다. 기가 막혀서. 보시다시피 위에는 눈꽃이 피어있는데 밑에는 눈이 녹았어요. 영상이라 가지고. 쫙. 어, 이 아저씨는 왜 또 요, 요 와서 쓰냐. 아, 시끄럽끄러. 자, 저 장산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도가 한 오십, 육십. 속도를 제가 너무 내는 건 아니겠습니까? 아닌지 모르겠어요. 속도가 지금 시속 한 오십 킬로미터 나옵니다. 지금 최고, 최고 속도 이 정도면. 아니지, 최고 스포츠 모드의 최고 속도가 한 칠십 킬로미터 가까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게 너무 고속으로 비행을 하게 되면 특히 배터리 성능이 확, 확 줄어들어 가지고, 저, 저 장산이 아주 기가 막히게 눈꽃이 피었던 것 같은데 해가 쫙 들면 기-, 괜찮은데 해가 안 들었어요. 아, 그게 조금 아, 아쉽습니다. 이게. 야, 이런 데 오늘 뭐 멧돼지 같은 거 보이겠네. 산을 벌목을 다 해놔갖고, 그죠? 눈 크게 뜨고 한번 보십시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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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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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멧돼지가 또 소리는 뭔, 뭐, 요상한 소리가 나면 후다다다닥 하고 튀어가가지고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자, 고도, 오, 자, 고도를 잠깐 높였더니만, 자, 저 뭐 보이지 않아요? 예? 요요요요요요요요. 요 뭐 있지 않아요? 요요. 아씨야, 별거 아니네. 자, 아, 바람이 쌀쌀해지네 이제. 또 이게 또 살짝 추워진다 하지만 또 그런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이런 날은 저 추락시키면 지랄납니다 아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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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까 여기 안개가 살짝 끼어가지고 야, 이거 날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걱정을 했는데 지금 안개가 싹 그쳤습니다. 이거 이, 그 기체의 외부 온도도 딱 나타났으면 좋겠어요. 조종, 조종기에. 야, 이거 저 놓으면은 아주 하늘이 싹 맑은 것 같은데 왼쪽 아래, 왼쪽으로 보시면 하늘이 맑은 것 같아요. 오, 아, 꼭대기는 지금 구름이 살짝 그쳤습니다. 그, 그 끼어 있습니다. 지금 덮여 있어요. 야, 이 눈꽃이 필 때는 이게 하늘이 새파랗고 맑으면 기가 막히거든요. 이게 안개 꼈네, 안개 꼈어. 베레네. 헤헤. 야, 봐봐요. 기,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이거서 이래 보니까 그렇지. 아, 아침에 제가 태백산 올라갔을 때는 기가 막혔습니다. 진짜 와, 왜 태백산 태백산 하는지를 느끼게 만들어줘요. 자, 방향을 이렇게 틀면, 어, 잠깐만요. 이 안개가 끼어갖고 그런데 어디노? 잠깐만요. 여기가 왼쪽 위가 함백산. 야, 여기가 태백산입니다. 지금 안개 속에 갇혀버렸네. 베려버렸네. 여기가 장산입니다. 장산. 제가 좋아하는 장산. 이야, 멋있고 멋있고 멋있고. 근데 산에 벌목을 왜 이렇게 많이 했는지 모르겠어요. 온 사방에 이렇게 많이 했더라고. 뭐 멧돼지 잡으러 갈 일이 있는지. 저 아래가, 저 아래 가지고, 아, 아니지. 요쪽에 아래 보면 이쪽 건너편에 있잖아요. 여기 쭉 가다가 보일라나 모르겠는데, 와, 야, 이거 멋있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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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그죠? 이게 딱 포인트 아주 이렇게 내려다보는 풍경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이게. 이 저건데 보면 이쯤? 오씨, 안개, 안개, 안개. 이쯤에 보면, 아, 여기, 여기 지금 화면 정중앙에 여기, 이쯤에 보면 싱크홀이 있습니다. 엄청나게 큰 싱크홀이. 시급합니다, 시급합니다. 가보면, 이야, 이 뭐야, 이거. 요인가? 요 맞을 거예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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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지금 제가 화면 딱 비치는데, 여기. 여기에 싱크홀이 있어요. 고도를 낮추면서 한번 가볼까요? 야, 갔다 올 시간 되겠네. 이거 배터리, 아, 손 시려. 보일려나 모르겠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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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지금 보이는 것 같아요. 보이는 것 같아. 저 도로 쪽으로는 안 나갈 거예요. 도로 쪽으로 나가면 저는 별로 안 좋아하는 게, 걔는 나, 날다가 도로를 뚝 떨어지면 뭐해. 자, 잠깐만요. 제 있는 쪽으로 쭉 가면서 좀 더 봐가지고, 자, 어디 갔지? 야, 지난번에 눈 왔을 때 이 싱크홀 기가 막혔거든요. 이게 뭐 이런 게 다 있나 싶, 싶었어요. 지금 여기 화면에 요, 요 부분 어딘가, 화면 이제 정중앙 요 부분 어딘가에 싱크홀이 엄청나게 큰 게 있어요. 여긴가? 아, 여긴갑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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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같아요. 여기. 배터리가 시간이 있으니까 한번 가볼게요. 자, 산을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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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딱 건너갈게요. 도로를. 자, 지금 카메라가 구십 도를 딱 낮춰가지고, 자, 도로 건넜습니다. 도로 건넜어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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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보이시죠? 지금 속에 눈이 깍, 자, 어, 요, 요, 요. 오, 갑자기 이 센서가 작동하는 바람에. 자, 천천히 갈게요, 천천히. 아, 옆에 나무가 가려서 그렇구나. 고도를 조금 높일게요. 나무가 가려가지고 신호가, 영상 신호가 착착착착 끊어졌습니다. 요 싱크홀 안에 눈이 꼭 잔뜩 차서 그런데, 야, 여기서 앞에, 바로 앞에 나무가 가려갖고, 고도를 조금 낮춰볼까요? 이대로 지금 카메라 각도는 수직으로 지금 그 구십 도 아래로 내려다보고 있거든요. 드론을 속 고도를 조금 낮춰볼게, 낮춰볼게. 야야야, 야, 완전히 하얗네, 완전히 하얘. 오, 옛날 이거 탄광하다가 그 밑에 싱크홀이 딱 생겼더라고요, 보니까. 지난번에 갔더니만, 오, 무서워. 그 위에서 내려다보는데 위에서 그 암석이 그 무너지면 그냥 뚝 떨어지면 나올 공간이 없어요. 높이가 한 십 미터, 한 십오 미터 이상 되겠더라고. 낮은 부분도. 요, 요, 싱크홀입니다, 이거. 아, 겁나. 자, 그건 그렇고. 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식사마가. 자, 식사마 있는 곳으로 갈게요. 식사마. 식사마가 어디 있노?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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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 여기 있습니다. 여기. 식사마 여기 있어요. 바로 요 뒤에 있어요. 바로 정면 여기. 신나게 오고 있습니다. 신나게. <laughs> 가끔, 가끔 이렇게 조종하면서 떠들다 보면 혼자 웃기는 게, 혼자 뭐 신나갖고 이렇게 떠드는지 모르겠어. 아, 근데 재밌어요. 옆에 누가 보면, 아, 저 미친놈 왜 저러노? 이렇게 그럴지도 모르겠습니다. 여기, 여기 제가 이거 드론 날리는 명당입니다. 명소. 좀 차지나는 거 보이시죠? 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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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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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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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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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디 갔지? 어, 좋았어요, 좋았어요. 자, 후진을 하고 왔습니다. 자, 후진, 후진, 후진하면서 내려오고 있어요. 자, 왔어요, 왔어, 왔어. 제 머리에 있습니다. 자, 착륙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해요.
Landing.